안녕하세요. 강현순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감사일기를 쓸 때 자아성찰 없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행위 없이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렸었는데, 그 영상에 댓글로 이러한 질문을 남겨주신 분이 계세요.
직장에서 70-80% 이상의 하루를 보내는 직장인들은 외부 상황에 하루 기분이 좌지우지될 때가 많잖아요. 내가 진심으로 어떤 일, 어떤 부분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가지지만 크게 봤을 때 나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더 극단적으로는 해를 끼치는 사람이나 사건까지도요. 이런 경우 감정 노트를 쓰면서 감사일기를 쓴다는 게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저 같은 경우 누군가를 미워하지 못하고 저를 탓하는 성격이라 오히려 이런 성격이 강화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네요.
그래서 제가 그 질문에 대해서 글로 남기기에는 너무나 길 것 같고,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자아성찰이 처음이신 분들은 원인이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면은 또 이렇게 자책하는 비난, 자기 비난을 하는 게 습관이 되신 분들은 자칫하면 자아성찰로 인해서 자기 비난이나 자책으로 쉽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도 한 번쯤 얘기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질문을 주셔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떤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감정일기를 쓰시잖아요. 그러면 분노가 생기고 우울함이 생기고 화가 날 때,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나에게 이러한 행동을 해서 너무 내가 화가 나는구나, 이렇게 느낌표로 끝내셔. 너무 화가 나 하면서 또 꼬리에 물고 그는 왜 그럴까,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들어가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느낌표로 내가 화가 나는구나 이렇게 바라보듯이 느낌표를 찍어주시고, 나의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만약에 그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 나의 가장 친한 친구라면 어떻게 그 감정에 대해서 내가 반응을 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한 친구가 이러한 힘든 상황에 있을 때, 이렇게 분노나 화가 있을 때 그 감정을 막 공감해 줄 때 우리가 힘을 얻잖아요. 그러니까 너 정말 속상하겠다. 너 정말 힘들겠다. 이렇게 내 감정을 한번 깊이 들여다보고 마주하면서 공감을 해주는 거예요. 마치 타인을 위로하듯이 그렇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 감정 노트를 쓰면서도 자신도 모르게 이제 비난하고 자기를 자책하는 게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렇게 또 감정 노트를 쓰면서도 그러한 흐름으로 빠지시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감정 일기를 쓰고 좀 더 객관적으로 느낌표를 찍으세요. 아예. 그렇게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 너는 지금 많이 화가 나는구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 감정에 대해서 충분히 읽어주고 공감해주는 그러한 단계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기 사랑의 출발점, 처음 단계가 저는 항상 자신을 비난하지 않기, 자책하지 않기. 그 출발점이 되는 감정을 다루는 것에 대해서도 나의 모든 감정을 소중히 여기고 나의 모든 감정을 비난하거나 거부하지 않고 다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을 이렇게 충분히 읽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요. 제가 화가 너무 아이들 막 육아하다가도 화가 머리 끝까지 나 있을 때 그 순간에 하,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또 폭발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렇게 하다가 제가 순간적으로 그래 너 지금 너무 화가 나겠다. 너 지금 너무 속상하겠다. 이렇게 제가 속으로 제 감정을 한번 이렇게 읽어주고 보다듬어 줬더니 순간적으로 화가 이렇게 막 이렇게 폭발하던 게 이렇게 수그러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감정 일기를 쓰지 않아도 그 순간 제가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수긍하고 수용해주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감정이 수그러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제서야 어느 정도 평온을 찾아가는 그쯤에 감사하는 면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아이들 때문에 화가 났을 때 그렇게 수긍을 하고 좀 평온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정신이 <laughs> 막 폭발 이상을 읽기 직전에 제가 이제 좀 평온을 찾았잖아요. 그때 이제 아, 존재만으로도 감사해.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사실은 아이들이 정말 존재해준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고마움인데 그 순간에는 있잖아요. 예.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내 곁에 나의 아이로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그런 거를 자꾸 떠올리죠. 그러면은 점점 점점 마음이 평온해져요. 그러니까 이제 막 폭발하려는 순간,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순간에는요. 일단은 그게 자기 비난이나 자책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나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너 충분히 그럴 수 있고 이 감정이 절대 나쁜 게 아니야. 그리고 너의 모든 감정은 소중해를 자꾸 반복해서 인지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저는 자기 사랑의 첫걸음이 나의 모든 것들을 결코 비난하지 않고 인정해주고 받아들여주는 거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한 마음, 그러한 눈을 키울 수 있어야 감정을 다룰 때 비로소 이제 평온을 찾을 수 있어요. 네. 우리가 일단은 부정적인 감정을 마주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해요. 왜냐하면 그 부정적인 감정을 마주했을 때 더 깊이 그 감정에 빠져들 거 아니야? 빠져드는 거 아니야? 이러한 이제 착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봐도 제가 왜 그렇게 그 우울함에 오래오래 예전에 빠져 있었을까? 우울한 감정 때문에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를 생각해보면 사실 우울한 감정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특성도 화를 자기한테 다 쏟아요. 외부로 못 쏟으니까 소심하거든요. 외부로 화나 그 비난을 못 쏟으니까 온전히 나에게 쏟는 거예요. 모든 문제를. 근데 그러한 습관에 저도 이제 늘 만성적으로 젖어 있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에서 이제 벗어나서 습관이나 나의 의지로 얼마든지 가능해요. 이거는 생각은 내가 이러한 습관을 벗어나겠다라고 하고 그것을 순간순간 알아차리면 얼마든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아성찰이 자아 비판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나를 비난하거나 자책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요. 어떠한 부정적인 감정이 시작돼서 힘들 때, 어떤 누군가로 인해서 너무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서 힘들 때는요, 내 감정을 충분히 읽어주고 이게 무슨 감정인지 명확하게 분류를 해내야겠죠. 그래서 초점을 늘 불평불만 그 사람에 대한 못마땅함에 초점을 맞춰 있던 거를 그 사람의 장점, 좋은 점에 초점을 맞추는 걸로 훈련을 하시는 거죠. 네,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러한 과정이 좀 어색하고 너무 어렵게 느껴지고 너무 억지 같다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이런 게 점차 자연스러워지고 편안해지면 어느 순간 인간관계가 마법처럼 달라져 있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의 감정 먼저 읽어주고 공감해주고 도닥여준 후에 상대의 고마운 점에 초점을 맞추는 연습을 해보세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